베트남이 한국 무기를 대량 구입하려 한다. 지난달 이십오일 중국 소후닷컴은 한국이 베트남에게 무기를 팔려고 한다며 그렇게 되면 러시아를 자극해서 그들의 타격 목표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베트남은 러시아의 주요 고객이었고 대부분의 베트남 무기들은 러시아에서 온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러시아 내에서 위기가 발생하자 한국 정부가 직접 동남아 국가들을 방문해 방산수출 작전을 펼칠 기회를 줬다고 표현했습니다. 이 중국 매체는 한국이 베트남에 무기를 판매하는 것은 문제가 없지만 이로 인해 러시아와 한국의 관계가 더욱 긴장될 수밖에 없다면서 하지 않아도 될 걱정을 하며 훈수를 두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런 중국의 반응이 러시아산 무기를 수입하지 않는다면 베트남은 한국산 무기가 아닌 중국산 무기를 사야 하는 게 아니냐는 의문에서 시작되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최근 베트남을 비롯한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남중국해를 확장하는 중국의 무리한 정책을 견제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중국은 필리핀에 이어 베트남도 미국과 군사적 연계하는 것을 군국주의의 길로 간다고 주장하면서 또한 이들 국가들이 한국산 무기를 수입하는 것을 극도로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은 한국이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두각을 드러내는 것 못지않게 한국이 개발하고 있는 무기의 새로운 소식이 중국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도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괴물 미사일로 불려왔던 한국의 현무 파이브 탄도미사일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양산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알려진 바와 같이 현무 파이브는 한국형 삼축 체계 중 하나인 대량 응징 보복의 대표적인 수단으로 현무 파이브는 핵무기가 없는 상황에서 최대한 핵무기에 맞먹는 파괴력을 낼 수 있게 설계된 고중량 미사일입니다. 지하 백 미터보다 깊은 갱도나 벙커 등 표적을 파괴할 수 있어 유사시 김정은과 북한 수뇌부가 집결하는 전쟁 지도부와 핵미사일 기지 등 핵심 시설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지난 사월 외신 인터뷰에서 북한의 초고성능 초강력 무기를 언급하며 현무 파이브 전력 배치를 예고한 바 있었는데 군은 미사일 사령부 예하 부대에 최대 이천여 발을 배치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현무 파이브는 올해 초부터 시험 발사를 거쳐 개발이 마무리됐으며 올해 말부터 양산에 돌입했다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보훈공장에서 올해 말부터 연간 최대 칠십여 발을 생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현무 파이브는 미사일 사령부 탄도미사일 여단 예하부대인 천이백 대대 등에 배치될 것으로 보이는데 중국은 지금 이 미사일이 어디에 배치되는지에 대해 촉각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미사일 사령부는 원래 충청북도 음성에 있다가 이천십구 년 강원도 원주로 이전했다고 했는데 지난해 핵심 기지는 여전히 충청도에 있는 것으로 파악되기도 했습니다. 충북 음성과 강원도 원주 모두 서울과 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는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는 한편 중국의 동북부까지 사정거리에 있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만 킬로미터를 날아가는 아이씨비엠은 단 이십 기만 만들고 삼천에서 오천 킬로미터를 비행하는 중거리 탄도미사일 아이알비엠을 다량 제작해 배치해 놓았습니다. 아이알비엠이 훨씬 정확도가 높고 이를 배치하면 남중국해와 동중국해, 황해, 심지어 한국 동해에서도 자신들의 영역을 확장할 수 있다는 계산이었습니다. 또한 이것은 한반도를 노린 것으로 분석되기도 했습니다. 북한과 중국은 북중 우호조약에 따른 군사동맹이라 유사시 군대를 파병할 수 있고 또한 북한 정권이 무너지면 중국군이 국경지대 일부까지 손에 넣는다는 계획이 밝혀진 바 있습니다. 말콤 데이비스 호주 전략정책연구소 수석 애널리스트는 현무 파이브가 최대 구 톤의 재래식 탄두를 탑재할 수 있지만 더 가벼운 탄두를 탑재하면 삼천 킬로미터까지 비행할 수 있으며 이론적으로 중국과 일본을 공격할 수 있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에 지금 한국의 현무 파이브의 존재는 중국에게 큰 압박감을 주고 있다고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무 파이브가 중탄두를 달면 삼천 킬로미터 이상을 날 것이라면서 사실상 한국이 중국보다 더 강력한 아이알비엠을 만들겠다고 선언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한국은 현무 파이브 미사일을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양산하면서 이를 합쳐 미사일을 총 만 개 이상을 운영하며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전력을 구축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현무 파이브 미사일에 핵무기급이라는 말을 다는 것을 과도한 표현이라고 하지만 현무 파이브 미사일 여러 기가 떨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전문가들은 제이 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핵무기에 대한 피해가 얼마나 큰지를 우려하고서 그에 버금가는 폭발력을 지녔지만 방사능 등의 피해가 적은 미사일을 만들었는데 이것을 벙커버스터라고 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독일은 적군의 공중 공격에 대비해서 군사시설물들을 모조리 지하화해 영국 공군이 대규모 폭격을 해서 독일군의 군사시설물에 큰 피해를 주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때 영국이 고안한 것이 항공기에 거대한 폭탄을 떨어뜨려 탄두 부분을 지표면 아래까지 쑤셔 넣어 터지게 하면서 지진을 발생시킨다는 개념이었습니다. 이런 목적으로 최초 개발된 것이 톨보이라는 지진폭탄인데 오 점 사 톤에 폭약 이 점 사 톤을 내장해서 고고도에서 떨어뜨려 땅속까지 파고들어가 지하에서 폭발하게 했습니다. 이로 인해 발생한 엄청난 충격파는 소규모 인공지진을 일으켜 표적을 파괴했습니다. 이 지진폭탄은 잠수함 격납고, 터널, 벙커, 교량 등 독일군의 주요 시설을 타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북해의 여왕이라 불리던 독일 해군의 전함 티르피츠까지 격침시켰습니다. 그리고 톨보이 효과를 보고 그보다 더 크게 만든 그랜드 슬램은 중량 십 톤에 폭약 육 톤으로 톨보이보다 배로 파괴력이 큰 폭탄이었습니다. 그랜드 슬램은 독일 베스트팔렌의 빌레펠트 인근 시트 에셰 지역의 육상 철교에서 처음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당시 육상 철교는 톨보이 공격도 견뎌낸 내구성을 자랑했습니다. 이 때문에 영국군은 더 센 그랜드 슬램을 떨어뜨렸는데 안타깝게도 투하된 그랜드 슬램은 철교에서 수 미터 벗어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분명 빗 맞았는데도 그랜드슬램의 폭발력으로 일대 지반이 무너지면서 철교 교각까지 동시에 폭삭 내려앉았습니다. 이후 독일군은 톨보이의 군사 강화 구조물이 모두 박살나자 콘크리트를 더 써서 더 탄탄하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든 브레멘의 발렌틴 유보트 생산기지에 그랜드슬램이 떨어지자 사 점 오 미터 두께의 철근 콘크리트를 뚫고 들어가 지붕을 완전히 날려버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히틀러의 별장 중 하나인 베르크호프를 공격했습니다. 히틀러의 별장은 히틀러가 유독 튼튼하고 오래가도록 만들라고 지시하고 감독한 데다 국가 원수가 이용하는 곳이므로 가장 강력한 방공설비를 갖추어 일반 폭격에는 끄떡도 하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랜드슬램이 떨어지자 이를 순식간에 파괴하며 산사태 마냥 뒤엎어 버렸습니다. 이후 가장 강력하다는 벙커버스터는 이 그랜드슬램보다도 더 무거운 지비유 오십칠로 무려 십사 톤의 무게로 정말 이것이 떨어지면 일대가 지진으로 초토화되는 무서운 괴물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현무 파이브가 이 지비유 오십칠보다도 훨씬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군을 초토화시킨 톨보이와 그랜드슬램은 현무 파이브에 비하면 귀여운 수준이라고 표현할 정도였습니다. 현무 파이브의 사거리는 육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은 팔 톤에서 구 톤 정도로 알려져 지비유 오십칠보다 가볍지만 현무 파이브가 훨씬 더 강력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비유 오십칠은 최대 이십 킬로미터 고도에서 자유 낙하 방식으로 목표물에 명중하는 반면 현무 파이브는 천 킬로미터 고도까지 치솟은 뒤 마하 십 이상의 속도로 표적에 내리꽂힙니다. 미사일 기술로 빠르게 내리꽂는 것과 그냥 비행기에서 낙하시키는 것과는 비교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결국 현무 파이브는 탄두 자체의 파괴력도 크지만 초고속 낙하를 통해 탄두에 가해지는 운동에너지로 인공 지진을 일으켜 지하시설을 초토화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이 핵을 사용하지 않고도 핵무기 같은 위력을 내는 재래식 무기를 만들었다는 평가가 나온 이유라고 했습니다. 지난해 시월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한국 신형 탄도미사일 현무는 북한뿐만 아니라 일본과 중국도 타격할 수 있고 지역의 군비 경쟁을 촉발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한 군사 전문가는 현무 파이브는 중국 대륙을 사정거리에 포함시키고 탐지하고 요격하기도 쉽다며 중국은 기뻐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본인들은 핵무기와 다량의 미사일을 배치했으면서도 한국의 미사일 배치를 두고는 말이 많았습니다. 중국 정부가 세워놓은 병아리 전략이 유출된 바 있었는데 한반도 유사시 중국 인민해방군이 남파 원산에 있는 대동강 이북 지역을 점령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러한 중국의 계획은 우리 국민들의 분노를 일으켰는데 앞으로 한국군의 현무 파이브 배치는 중국군이 함부로 한반도에 들어올 땐 이때 지진을 경험시킬 강력한 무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상 쓸망했습니다.